안녕하세요. 친절한 박실장입니다. 여러분, 고관절 수술은 다양한 원인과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비용과 회복 기간은 개인의 상태와 수술 방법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래 정보는 일반적인 내용이며 자세한 내용은 병원에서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 수술 전 검사 비용. 고관절 수술 전 검사 비용 상세 정보. 고관절 수술 전 검사 비용은 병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필요한 검사 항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일반적으로 고관절 수술 전에 시행되는 검사 항목과 예상 비용에 대한 상세 정보입니다. 일. 기본 검사, 혈액 검사, 혈액 내 성분 분석을 통해 감염 여부, 빈혈, 간 기능, 신장 기능 등을 확인합니다. 비용 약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소변 검사, 소변 내 성분 분석을 통해 신장 기능, 요로 감염 등을 확인합니다. 비용 약 일만 원에서 삼만 원. 심전도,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여 심장 질환 여부를 확인합니다. 비용 약 삼만 원에서 오만 원. 흉부 엑스레이, 폐, 심장 등 흉부 장기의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비용 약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이. 영상 검사, 엑스레이 고관절의 뼈 상태, 관절 간격, 골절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비용 약 일만 원에서 삼만 원. 엠알아이 자기 공명 영상, 고관절 주변의 연부 조직, 근육, 인대, 연골 등 상태를 상세하게 확인합니다. 비용 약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조영제 사용 시 추가 비용 발생 가능. 씨티 컴퓨터 단층 촬영, 고관절 뼈의 삼 차원적인 형태, 골절, 종양 등을 확인합니다. 비용 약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조영제 사용 시 추가 비용 발생 가능. 삼. 기타 검사, 골밀도 검사, 뼈의 밀도를 측정하여 골다공증 여부를 확인합니다. 비용 약 삼만 원에서 오만 원. 근전도 검사, 근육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여 신경 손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비용 약 십만 원 이십만 원. 총 검사 비용 예상 최소 약 십오만 원 기본 검사와 엑스레이, 최대 약 백만 원 이상 기본 검사 엠알아이 씨티 기타 검사. 고령이거나 만성 질환이 있는 경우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검사 비용은 병원에 따라 다르므로 정확한 비용은 해당 병원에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수술 비용, 고관절 수술 비용 상세 정보. 고관절 수술 비용은 수술 방법, 사용되는 인공관절 및 재료, 병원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일반적인 고관절 수술 비용 정보입니다. 일. 인공 고관절 치환술, 건강보험 적용. 대부분의 인공 고관절 치환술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환자 본인 부담금이 줄어듭니다. 일반적인 인공관절을 사용하는 경우 본인 부담금은 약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병원 등급 및 지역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급여 항목, 특수 코팅된 인공관절, 세라믹 인공관절 등 고가의 인공관절을 사용하는 경우 비급여로 처리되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 시 사용되는 특수 재료, 뼈, 시멘트, 지혈제 등 및 수술 방법에 따라 비급여 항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When you go out in the public, don't forget.
비급여 항목 비용은 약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상으로 다양합니다. 이. 고관절 내시경 수술 건강보험 적용. 고관절 내시경 수술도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환자 본인 부담금이 줄어듭니다. 일반적인 고관절 내시경 수술의 경우 본인 부담금은 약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병원 등급 및 지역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급여 항목, 수술 시 사용되는 특수기구 절삭기, 봉합기구 등 및 수술 방법에 따라 비급여 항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비급여 항목 비용은 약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상으로 다양합니다. 참고사항, 실손보험 가입된 실손보험이 있다면 비급여 항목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더욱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병원 문의 정확한 수술 비용은 해당 병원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 고관절 수술 후 회복기간 상세 정보. 고관절 수술 후 회복기간은 수술 방법, 환자의 나이, 건강 상태, 재활 과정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일반적인 고관절 수술 후 회복기간에 대한 상세 정보입니다. 일. 수술 후 입원 기간 평균 약 일 주에서 이 주. 인공 고관절 치환술 수술 범위가 크고 근육 및 조직 손상이 더 크기 때문에 입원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약 이 주. 고관절 내시경 수술 수술 범위가 작고 최소 침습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원 기간이 짧을 수 있습니다. 약 일 주. 개인차 환자의 회복 속도, 합병증 발생 여부 등에 따라 입원 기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보행 가능 시기. 평균 수술 후 이 일에서 삼 일부터 보조기구, 목발, 보행기 등 사용하여 보행 연습 시작. 조기 보행 수술 후 조기에 보행 연습을 시작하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부하. 처음에는 체중 부하 없이 보행 연습을 시작하고 점차 체중 부하를 늘려갑니다. 전문가 지도, 물리치료사의 지도하에 안전하게 보행 연습을 진행해야 합니다. 삼. 일상생활 복귀. 평균 수술 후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개인차 환자의 회복 속도, 직업, 활동량 등에 따라 일상생활 복귀 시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직장 복귀. 앉아서 일하는 경우 수술 후 사 주에서 육 주 후에 복귀 가능할 수 있지만 육체 노동이 필요한 경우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운전. 수술한 다리로 운전하는 것은 수술 후 육 주에서 팔 주 후에 가능할 수 있지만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사. 완전 회복. 평균 수술 후 여섯 개월에서 일 년. 개인차 환자의 나이, 건강 상태, 재활 과정 등에 따라 완전 회복까지 걸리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꾸준한 재활. 완전 회복을 위해서는 꾸준한 재활 운동과 물리치료가 필요합니다. 정기 검진. 수술 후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경과를 관찰하고 합병증 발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주의사항. 위 기간은 일반적인 회복 기간이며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재활 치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무리한 활동이나 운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수술 부위의 통증, 부종, 발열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참고 자세한 회복 기간은 수술을 담당하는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 재활 치료 방법 및 운동. 고관절 수술 후 재활 치료 방법 및 운동 상세 정보. 고관절 수술 후 재활 치료는 수술 부위의 회복을 돕고 근력 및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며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돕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재활 치료는 환자의 상태와 수술 방법에 따라 개인별 맞춤 계획이 수립되어야 합니다. 아래는 일반적인 고관절 수술 후 재활 치료 과정 및 운동 방법에 대한 상세 정보입니다. 일. 수술 직후 통증 관리, 진통제 투여, 냉찜질 등을 통해 수술 부위의 통증을 조절합니다. 부종 감소 압박, 스타킹 착용, 다리 올리기 등을 통해 수술 부위의 부종을 감소시킵니다. 조기 운동, 침상에서 가능한 운동을 시작하여 혈전 생성을 예방하고 근력 약화를 방지합니다. 발목 펌프 운동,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 종아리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시키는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 운동, 허벅지 앞쪽 근육을 수축하여 무릎을 펴는 운동입니다. 둔근 운동, 엉덩이 근육을 수축하여 엉덩이를 들어올리는 운동입니다. 심호흡 운동, 폐 기능 유지 및 혈액순환 촉진을 위해 깊게 호흡하는 운동입니다. 이. 보행 연습, 보조기구 사용. 수술 후 이 일에서 삼 일부터 목발, 보행기 등 보조기구를 사용하여 체중 부하 없이 보행 연습을 시작합니다. 점진적 체중 부하, 전문가의 지도하에 점진적으로 체중 부하를 늘려가며 보행 연습을 진행합니다. 보행 자세 교정, 올바른 보행 자세를 익혀 수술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합니다. 삼. 재활 운동. 퇴원 후 근력 강화 운동, 대퇴사두근 운동, 스쿼트, 레그 프레스, 런지 등, 햄스트링 운동, leg curl, bridge 등, 둔근 운동, 스쿼트, 런지, bridge, hip abduction 등, 유연성 운동, 고관절 스트레칭, 누워서 무릎 가슴으로 당기기, 폼 롤러 마사지, 나비 자세 등, 햄스트링 스트레칭, 앉아서 다리 펴기, 누워서 다리 들기 등, 균형 운동, 한 발 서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는 연습을 합니다. 짐볼 운동, 짐볼 위에 앉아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합니다. 사. 물리치료, 온열치료, 핫팩, 적외선 치료 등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을 완화합니다. 전기치료, 간섭파 치료, 초음파 치료 등을 통해 근육 이완 및 통증 완화 효과를 얻습니다. 마사지, 수기 마사지 또는 기계 마사지를 통해 근육 이완 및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주의사항, 재활운동은 전문가의 지도하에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재활운동은 성공적인 회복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고관절 수술 관련 추가 정보 및 병원 선택 가이드. 고관절 수술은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 신중한 병원 선택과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아래는 병원 선택 및 수술 전 확인해야 할 사항에 대한 추가 정보입니다. 일. 병원 선택, 전문성, 고관절 수술 경험이 풍부한 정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병원의 수술 건수, 성공률, 의료진 경력 등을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시설 및 장비. 최신 수술 장비 및 시설을 갖춘 병원에서 수술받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활 프로그램. 수술 후 체계적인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접근성. 거주지에서 가까운 병원을 선택하면 통원 치료 및 재활 과정이 편리합니다. 비용. 병원마다 수술 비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여러 병원을 비교하여 합리적인 비용으로 수술받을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의료진과 상담. 수술 방법. 환자의 상태에 따라 적합한 수술 방법이 다르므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수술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비용. 수술 비용, 건강보험 적용 여부, 비급여 항목 등에 대해 상세히 문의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회복기간. 수술 후 예상되는 회복기간, 재활 과정, 일상생활 복귀 시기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합병증. 수술 후 발생 가능한 합병증 및 예방 방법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들어야 합니다. 궁금한 점. 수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불안한 점은 언제든지 의료진에게 질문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삼. 보험 확인. 실손 보험. 가입된 실손 보험이 있다면 비급여 항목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 약관을 확인하고 보장 범위를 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비 보험. 수술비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수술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 약관을 확인하고 보장 범위 및 보험금 청구 방법을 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급여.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줄어들거나 면제될 수 있습니다. 해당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본 영상은 최신 논문을 바탕으로 최신형 맥북 노트북으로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박 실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